모임에서 이번에 준비한 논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발표된 어, 공유될 논문은 RAPTOR인데요. RAPTOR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일 아이씨엘알에서 발표된 conference paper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introduction, 그다음에 관련 연구들, 방법론, 실험, 그리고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introduction인데요. 이 논문은 그 엘엘엠이 등장해서 어, 많은 기여를 하고 fine tuning 방식을 통해서 발전을 해 가고 있지만 엘엘엠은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어, 만들어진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특정 도메인, domain specific한 그런 어, 지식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엘엘엠을 큐에이와 같은 task에 적용할 때에는 어, 지식의 한계로 인해서 특정 도메인에 대한 어, 지식을 새로이 학습시키거나 또는 특정 도메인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는 긴 문서에서 어, 리트리버를 통해서 Q, 질문에 대한 answer를 찾아주는 방식으로 활용하는 것이 어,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어, 큐에이, 큐 앤 에이 task에서는 retrieval이라는 방식에 대해서 엘엘엠과 연관지어 많은 연구들이 있었는데요. 크다라케는, 커다랗게는 Separate Information Retrieval System 이라는 방식과 그다음에 Retrieval Augmentation Approach라는 두 가지 방식들이 어, 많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먼저 Separate Information Retrieval System이라는 것은 대규모의 텍스트 데이터를 여러 청크로 여러 어, 조각으로 나누고 여기에 indexing을 해서 리트리버를 해갖고 그 질문에 대한 answer를 제시하는 방식이고요. Retrieval Augmented Approach라는 것은 어, 그 이제 domain specific한 지식을 어, 그 지식을 엘엘엠에 제공해서 어디서 해당 어, 질문에 대한 답을 그 찾아내는지 그 해석과 출처를 제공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이러한 리트리버 방식은 어, 이제까지 그 제기된 리트리버 방식은 어, 그 아주 짧은 데, 텍스트 청크라든가 또는 근접한 인접해 있는 텍스트 청크에서만 retrieval을 해서 answer를 한다는 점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즉, 어, 텍스트의 여러 파트에서 지식을 갖고 와서 통합해갖고 종합하는 어떤 synthesize하는 그런 그 어, 질문을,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때에는 취약한 것입니다. 즉, local 지식에는, local retrieval에는 어, 유용할 수 있으나 어떤 글로벌한 지식을 가지고 어, 질문에 대한 응답을 해야 될 때는 취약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신데렐라라는 긴 소설을 읽었다고 했을 때 이 긴 소설에서 어, 신데렐라가 뭐 몇 시에 어디로 도망갔니? 이런 것은 금방 찾아낼 수 있지만 신데렐라가 어떻게 해피엔딩을 맞이했니? 이런 질문을 어, question으로 낸다면 이건 신데렐라 전체 책을 다 읽어보고 종합해서 질문을 대답해야 되는데 이러한 global retrieval에는 취약한 것이 어, 현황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 저자들이 제시한 방식은 Tree structure를 이용해서 indexing을 하고 검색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어, 전체 텍스트를 청크 단위로 나눈 다음에 이 청크 단위의 텍스트를 어, 어떤 clustering 같은 기법을 통해서 몇 개의 유관한 어, 청크들이 하나의 클러스터를 이루게 하고 그 클러스터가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text summarization을 해서 몇 개의 그 클러스터, 몇 개의 청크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새로운 클러스터를 만들고 이 클러스터가 어, 그 이렇게 층을 이루면서 텍스트 전체 내용이 하나의 트리 구조를 갖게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러한 tree structure를 이용할 경우에는 어, high level의 그러니까 추상화된 개념의 추상화된 어떤 지식에 대한 지식이 요구되는 그런 질문에도 대답을 할 수 있고 low level의 지식이 요구되는 그런 그 질문에도 대답을 할 수 있는, 즉 다양한 스케일로 리트리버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긴 문서를 트리 구조로 구조화하기 때문에 어, 그동안 짧은 문서에서만 유용했던 그 성능을 보였던 그런 리트리버나 어, 엘엘엠 플러스 리트리버의 그 효, 성능을 크게 향상시켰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그럼 그 관련 연구부터 좀 짚어보겠습니다. 왜 저자들은 리트리버라는 것에 주목을 하는가 하면 어, 언어 모델이 긴 텍스트 context에 있어서는 언어 모델이 어, 긴 context는, context는 잘 활용하지 못하는 현실도 있었고 또 context가 점점 길어지면 성능이 실제로 저하되는 경향, 경향이 높아서 context의 길이 커지면, 길이가 길어지면 비용도 높아지고 속도도 점점 느려지는 이런 비효율성, 성능 저하 이런 음, 그 한계점 때문에 지식을 집약적으로 써, 활용해야 되는 작업에서는 어, 검색을 하는 리트리버 시스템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트리버과 관련해서는 retrieval method에 관한 연구들이 상당히 다양하게 어, 다양한 방법론들을 제시하며 다양한 연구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 연구들은 커다랗게 retrieval augmented 어, language model의 어떤 그 component, 뭐 reader part라든가 retriever part라든가 라는 어떤 component를 개선하는 연구들이 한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두 번째는 end to end로 시스템 전체를 훈련하는 데 있어서 개선하는 제안을 하는 연구들이 이제 두 번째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어, retrieval language model의 각 구성 요소, 어, component를 개선하는 연구로는 어, term base의 어, 어떤 테크닉을 쓰는 티에프아이디에프나 비엠이십오 같은 term base의 테크닉을 사용하는 그런 연구들이 칠십이 년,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제안이 되어 왔는데 최근에는 이것이 딥러닝 base의 strategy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엘엘엠을 활용하는 연구들도 이천이십이 년에 Yu et al이나 Sun et al 등에 의해서 엘엘엠을 활용하는 연구들도 제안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특히 retrieval에서 어, 리트리버 파트가 아니라 reader 파트의 어, component, reader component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도 이천이십이 년 이자카드 그레이브 등에 의해서 제안이 됐습니다. 어, 나아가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특히 이런 연구들이 많았는데 cross chunk attention이라든가 또 chunk-wise 어떤 리트리버를 하는 방안들 등과 같은 RETRO라고 해서 그런 방안들에 대해서도 어, 왕 등의 연구진들이 그 이십삼 년까지 제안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구들이 쭉 있어 왔고 이와 별개로 end-to-end로 전체 시스템을 훈련시키는 연구들도 어, 많이 제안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틀라스라고 해서 인코더와 디코더의 그 모델들을 어, retriever랑 연결해서 인코더, 디코더 파트 모델을 fine-tuning하는 방안을 제시한다거나 또는 bidirectional 그 masked language 모델을 이용해 갖고 또 fine, fine-tuning 한다거나 하는 또는 라그도 있었고요. 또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joint passage retrieval이라고 해서 트리로 decoding하는 tree decoding 알고리즘을 제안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그 그러나 전반적으로 어떤 corpora를 chunking 단, 청크 단위로 나눈다거나 또는 BERT 기반의 어떤 언어 모델을 써서 의미를 어, embedding 한다거나 하는 어떤 인코딩에 좀 어, 의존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서 어, 이로 인해서 그 성능에 있어서는 큰 차이를 보이지 못하는 그런 한계들이 계속 노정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십삼 년, 이십일 년 최근에 등장하는 것은 recursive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청크들을 summarization하고 이걸 반복적으로 summarization 해가지고 전체적인 문사, 문서의 내용들을 어, 요약하고 집약해줘서 컨텐츠 그 자체에 대해 좀 더 포커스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어, 제안이 됐는데요. 예를 들어 가오, et al, 가오 등은 그 summarization, 뭐 SNIP 같은 것을 사용하는 모델을 어, 제안한다든가 또는 우 등은 recursive한 어떤 어, 추상화해서 summarization, summarization하고 추상화해서 전체 그 어, 텍스트의 각 청크별 요약문을 모아갖고 넓은 의미의 요약문을 새로 제시해서 전체적인 텍스트의 의미를 이해하게 하는, 추상화하게 하는 그런 방법론들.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리오 등이 LLaMA index라는 걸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청크들 소규모로 청크를 나누면, 텍스트를 청크로 나누면 각 청크별로 어떤 그 인덱스를 주고 인접 노드를 활용하게 하는, 인접 노드가 무엇인지 찾아내게 하는 그런 LLaMA index 기법들도 어, 제안을 했지만 어, 전체적으로는 모두 그, 어, 과거보다는 디테일이 더 유지될 수 있게 향상은 되었으나 거리가 있는 그런 이제 텍스트 청크들에 대해서는 어, 그 성능이 여전히 떨어지는 그런 한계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구 흐름 속에서 저자들은 RAPTOR라는 방식으로 이 개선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이 저자들이 개선하고자 하는 RAPTOR라는 어, 그 연구 방법은 커다랗게 이제 어, 이 아이디어에서 시작합니다. 먼저 특정 주제의 어떤 긴 문서는 하위 주제의 여러 주, 어, 주제로 나누어져 있고 이것이 위계 구조를 가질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의미론적, 의미적으로 이것은 recursive한 tree structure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 청크 특정 주제의 긴 문서를 하위 주제들로 청크들로 나누면 이 청크들이 하나의 노드가 될 텐데 그걸 트리 구조로 만들면 하나의 청크들이 노드가 될 텐데 이 노드들은 의미적으로 유사성에 따라 다시 그룹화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제 아이디어에서 출발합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는 결국 이 방법론을 제기하는 데에 하나의 하나하나의 방법론으로 연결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연구를 한 구체적인 방법론은 먼저 첫 번째, 문서들을, 긴 문서가 있다고 하면 문서들을 백 토큰 단위의 청크로 나눕니다. 어, 문서를 백 토큰 단위로 천 토큰씩 청크로 나누는 청크화 할 때 예를 들어 어떤 한 문장이 백 토큰을 넘는 곳에서 청크가 잘라지게 된다면 그 문장 전체는 다음 문장에도 어, 바로 그 청크에 그 포함될 수 있게 해서 딱 백 토큰에서 어, 청크를 자르는 것이 아니라 의미적으로 그 문장 겹쳐질 수 있도록 백 토큰에서 잘리면 문장 자체를 양쪽 청크에 공유시키는 방식으로 청크로 나눕니다. 그런 다음에 이 텍스트 청크들을, 텍스트 청크를, 한 청크에 들어가 있는 텍스트를 XBERT를 이용해 갖고 텍스트 전체를 embedding 시켜 놓습니다. 이렇게 전체 문서를 청크화하고 이거를 XBERT를 이용해서 embedding을 하면 비로소 트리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건데요. 이렇게 그, 어, 청크화되고 XBERT를 이용해서 embedding된 데이터를 가지고 어, 클러, 세 번째는 clustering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텍스트 청크들을 이제 그룹화하기 위해서 clustering을 하고 clustering을 하면 새로운 노드들이 생길 거고 그 새로운 클러스터 노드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엘엘엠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텍스트 요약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노드 자체, 어, 클러스터라고 클러스터의 형태로 나오는 새로운 노드들은 다시 어, 그 embedding을 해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어, 트리 구조를 만드는 clustering에 다시 어, 반-, 활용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단계가 어, 클러스터를 만들면 다시 clustering을 하고 또 클러스터가 나오면 요약을 해서 다시 또 clustering 하는 것이 반복되어서 전체적으로 이 트리가 루트까지 하나의 그 one node가 나올 때까지 반복하는 방식으로 이 clustering을 반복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 방법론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어, 어떤 clustering 알, 알고리즘, clustering 방법론, 구체적인 clustering을 어떻게 했느냐의 것입니다.
어, clustering 그 자체의 방법론에서 주목할 것은 네 가지 특징인데요. 첫 번째는 그 지엠엠 기반의 어, clustering 알고리즘을 했다는 것입니다. 지엠엠 기반이기 때문에 지엠엠의 가정은 데이터 포인트들이 몇 개의 Gaussian 분포, 그러니까 Gaussian 분포의 믹스처로 생성된다라고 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개의 어, 어떤 뭐 텍스트 chunk가 있다면 걔는 어, 여러 이 dimensional의 layer, 어, dense layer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정 텍스트 chunk는 특정 텍스트 chunk는 어느 클러스터에 소속될지는 likelihood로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엠엠 기반의 clustering 알고리즘을 썼다는 것 자체가 어, 특정 chunk는 여러 클러스터에 그 소속될 수 있는 어떤 확률 기반의 아주 flexible한 접근을 했다는 걸 의미하고요. 두 번째 이 clustering, 저자들이 사용한 clustering의 특징은 two-step clustering을 했다는 것입니다. Two-step clustering이라는 것은 먼저 그 백 토큰 단위로 chunk를 자르기는 하지만 이 chunk chunk 자체가 굉장히 차원이 높은 그런 그 데이터가 됩니다. 근데 차원이 높을 경우에 지엠엠을 쓰면은 어 이게 그 어떤 clustering의 효과 성능이 높지 않기, 낮기 때문에 음 먼저 텍스트 embedding을 하고 나서 얘를 UMAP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차원을 축소합니다. 그래서 차원이 축소된 정보를 가지고 지엠엠 clustering을 하는 two-step clustering을 썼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거는 global cluster를 먼저 어, 정의해 놓고 global cluster 안에서 local cluster가 다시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살펴보는 방식이 됩니다. 따라서 global과 local의 구조를 모두 보존하는, 그러니까 global cluster와 local cluster가 모두 나오는 그런 방식의 clustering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two-step clustering이라고 어, 지칭을 하고 이것이 global과 local의 정보를 모두 보존할 수 있는 clustering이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 적절한 그 최적의 최적의 클러스터 개수가 어, 몇 개인가를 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BIC, Bayesian Information Criteria를 써서 goodness of fit 과 어떤 파라미터 최적수를 비교하면서 어, 최적의 노드 어, 클러스터의 수를 찾았다는 것이 세 번째 특징이고요. 마지막으로는 soft clustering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soft clustering이라는 게 하나의 그 chunk, 그러니까 텍스트 chunk, 하나의 노드이죠. 그것이 복수의 클러스터에 소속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여러 클러스터의 그 소속된 likelihood 확률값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것이 가장 높은 확률 높은 곳에 클러스터를 소속시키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클러스터, 어, 하나의 텍스트 chunk가 하나의 클러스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클러스터에도 소속 가능하다라는 가정하에 soft clustering을 했다는 것이 이 저자들이 접근한 방식, 클러스터 방식의 주요 특징입니다.
그리고 방법론 중에서 노, 어, 이제 주목할 그, 그 다음의 것은 이 클러스터가 돼서 클러스터의 의미가 무엇인지, 어, 를 확인할 때 그 모델 base, 언어 모델 base에 summarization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GPT 삼 점 오 터보를 이용해서 어, 텍스트 chunk들이 모아서 한, 모여서 하나의 클러스터를 이룰 때 그 클러스터의 의미는 GPT 삼 점 오 터보를 이용해서 요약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querying입니다. Querying을 어떻게 했느냐인 건데요. 음, 어떤 긴 텍스트를 클러스터, 트리 구조가 되도록 만든 다음에 이것이 그 이 트리 구조에서 어, 트리, 어떤 텍스트를 트리 구조로 표현한 다음에 질문이 들어왔을 때 답을 찾는 어떤 큐 앤 에이 방식, 즉 querying 방식은 두 가지 방식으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Tree Traversal Retrieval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Collapsed Tree Retrieval 방식입니다. 두 방식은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가 하면 첫 번째 Tree Traversal Retrieval 방식은 어, query, 어떤 질문이 들어왔을 때 답을 찾는 것이 어, 문서 전체를 이제 트리 구조로 만들었을 텐데요. 이 트리 구조의 최상위 layer에 있는 어, 어떤 노드들을 대상으로 query와 가장 유사한 코사인 유사도를 기준으로 가장 유사한 노드가 무엇인지 어, top K를 찾습니다. 이게 뭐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는데요. 최상의 layer, layer에 있는 노드들 중 가장 유사한 노드를 찾고 그 노드를 중심으로 그 다음 layer에 있어서 그 노드와 가장 유사한 그런 그 어, 노드는 무엇인지 코사인 유사도를 기준으로 또 찾아냅니다. 이렇게 leaf node까지 내려갈 때까지 top K 방식으로 가장 유사한 어, 노드, 어, 텍스트 chunk죠. 노드를 찾아낸 다음에 이 찾아낸 노드들을 concat해서 전체적으로 내용을 summarize하는 방식으로 answer를 찾아내는 게 tree traversal retrieval입니다. 이에 반해 collapsed tree retrieval이라는 것은 어, 전체 긴 텍스트를 트리 구조로 만들고 나서 그러면 노드들이 뭐 여러 개 생길 텐데요. 이 트리, 트리를 만든 다음에 트리를 다 어, 다시 어, collapse, 어, 해체합니다. 그래서 single layer가 되도록 바꾼 다음에 single layer로 바꾼 다음에 질문이 들어오면, query가 들어오면 그 query와 코사인 유사도 기반으로 어떤 노드가 어떤 텍스트 chunk 또는 클러스터도 들어갈 수 있을 텐데요. 이 노드에는 어떤 그 노드가 가장 유사도가 높은지 K의 유사 노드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세 개가 됐던 네 개가 됐던 유사 노드 top K가 어, 이제 선정이 되면 그 노드들의 어, concat을 통해서 어, 질문과 함께 summarize 하는 방식으로 엘엘엠을 이용해서 어, answer를 내는 그런 방식이 collapsed tree입니다. 그래서 tree traversal과 collapsed tree는 트리를 다 만든 다음에 트리의 노드들을 layer에 따라서 top K를 찾아가는 방식과 또 그것을 다 collapse 시켜서 single layer로 만드는 어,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성능에 있어서는 어, collapsed tree 방식이 어, tree traversal보다는 전체적으로 성능이 높았던 것으로 그렇게 어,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론을 세우고 실험은 어떻게 했는가, 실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실험에 사용된 dataset은 세 개의 큐 앤 에이 dataset을 썼습니다. 첫 번째는 NarrativeQA, 두 번째는 QASPER, 세 번째는 QuALITY라는 dataset입니다. 첫 번째 NarrativeQA는 뭐 책이나 movie, 그 영화의 트랜스크립트 같은 것을 데, 어, 트랜스크립트를 데이터화한 것인데요. 여기엔 이제 아주 종합적인 어떤 understanding이 필요한 질문들을 담고 있는 그런 내러티브, 그런 dataset입니다. 이에 반해 QASPER는 약 오천여 개의 질문이 그 한 천오백, 천오백, 육백 개의 엔엘피 paper를 대상으로 해서 한 오천여 개의 질문을 뽑은 것인데요. 이 질문들에 대해서 어, 답을 할 수 있는가 할 수 없는가, answerable, unanswerable로 구분할 수 있는 그런 dataset이고요. 마지막에 QuALITY dataset은 어, 다지선다, multiple choice, 어, 다지선다형 질문을 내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어, 제대로 찾는지를 찾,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dataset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NarrativeQA, QASPER, QuALITY라는 서로 성격이 다른 세 개의 dataset을 가지고 어, 실질적으로 실험을 했는데, 이때 실험은 어, 실험을 할 때 사용된 모델은 어, Unified 큐에이 쓰리비라는 모델을 리더로서 썼습니다. 그리고 그 embedding을 하는 모델로서는 비엠이십오, 아, 티에프아이디에프랑 되게 유사한 개념인데요. 비엠이십오와 디피알 이 두 가지 방식을 embedding 모델로 써서 RAPTOR라는 트리를 만들 때와 트리를 만들지 않을 때로 구분하여서 어, 각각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실험 결과는 먼저 첫 번째는 NarrativeQA라는 dataset을 갖고 실험을 했을 때 RAPTO로, RAPTOR 방식의 트리를 구성했을 때가 어, 대체적으로 그 성능이 RAPTOR를 쓰지 않았을 때보다 모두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 embedding 모델을 에스버트를 쓰든 비엠이십오를 쓰든 디피알을 쓰든 이건 동일하게 NarrativeQA에서는 RAPTOR를 썼을 때가 높은 성능을 보였고요. 두 번째 테이블은 QuALITY와 QASPER dataset의 성능입니다. 이거 역시 embedding 모델을 무엇으로 썼는지에 관계없이 에스버트나 비엠이십오나 디피알이나에 관계없이 RAPTOR 방식을 썼을 때 어, 전체적으로 accuracy가 높게 나온 에프원 스코어라든가 accuracy가 높게 나오는 그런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 language model을 다 서로 다르게 했을 때에는 또 어떤 성능을 보이는지도 좀 살펴봤는데요. 이때는 QASPER dataset을 갖고 에프원 스코어를 비교하면서 어, 살펴봤습니다. 그랬을 땐 어, 물론 그 비엠이십오 어, 그 RAPTOR를 썼을 때가 가장 성능이 높은데요. 전체적으로는 지피티 쓰리와 F 지피티 쓰리를 쓰고 에프원을, 어, 지피티 쓰리를 쓰고 에프원 스코어를 살펴봤을 때가 가장, 아, 지피티 포를 쓰고 에프원 스코어를 살펴봤을 때가 가장 성능이 높은 것으로 실험 결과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그 QuALITY dataset에서는 accuracy를 찾아보는 건데 지피티 쓰리와 유니, Unified 큐에이 쓰리 비 이 세 가지, 이 두 가지 language model을 비교해서 어, RAPTOR를 쓸 때 어떤 language model을 썼을 때가 더 성능이 좋은가 살펴보면 어, Unified 큐에이보다는 GPT 쓰리를 썼을 때 좀 더 정확도, accuracy가 높은 것으로 그렇게 실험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험은 다양하게 했습니다. 어, 어, 에프원 그 QASPER dataset에서도 어, 다양한 그 모델들을 뭐 Long 티에스엑스엘이라든가 콜 티파이브라든가 RAPTOR 등 여러 가지 그 모델들을 저, 어, 묶어가면서 테스트를 했을 때는 RAPTOR와 지피티 포의 어, 조합이 가장 성능이 높은 것으로 결과 나왔고요. 어, 테이블 식스에서 보이는 것은 NarrativeQA dataset을 갖고 한 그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RAPTOR와 Unified 큐에이의 모델을 썼을 때가 가장 성능이 높은 것으로 그렇게 실험 결과 나왔고요. 그다음에 QuALITY dataset에서는 RAPTOR와 지피티 포. 전체적으로 RAPTOR를 썼을 때가 RAPTOR를 쓰지 않은 경우보다는 당연히 성능이 높게 나왔고, 또 dataset별로 어, 지피티 포가 성능이 좋을 때도 있고 Unified 큐에이가 좋을 때도 있고 언어 모델별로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어, 실험 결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면은 이 RAPTOR라는 트리를 문서를 트리로 구조화해서 그 리트리버를 하는 이 방법론이 어, 전체적으로 성능이 높게 나오는 이유는 어, 상위 노드를 만들면서 그 하위 노드에 있는 텍스트들에 대한 summary를 통해서 이 하위 노드의 텍스트에 대한 정보들을 상위 노드가 추상화하면서 더 넓은 이해를 하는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냈기 때문으로 어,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yer 개수가 테이블 파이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layer 개수가 늘면 늘수록 전체적으로 그 성능이 높아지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노드를 만들어가면서 추상화하는 그런 어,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냈을 때 전체적인 리트리버 성능이 높은 것으로 그렇게 평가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논문이 갖는 의미는 트리라는 retrieve 시스템을 만들어 retrieve 시스템을 만들면 좀 더 어, 큐 앤 에이가 정확도 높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방법론을 제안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수준에서 추상화를 할 수 있는, 그래서, 그래서 추상화를 하기 때문에 contextual information이 어, 소실되지 않는 그러한 방법론을 제안했다는 점에서 이 어, 엘엘엠의 어떤 parametric한 knowledge만을 갖고 있는 엘엘엠의 능력을 증강시키는 새로운 방법이 있음을 제안했다는 점에서 이 논문은 의미가 아, 있고요. 마지막으로 많은 연구들에서 리트리버 방법을 여러 가지로 그 개선한 여러 가지 제안들이 있었는데 지금 트리 기반의 RAPTOR 방식이 어, 몇몇 개의 큐 앤 에이 task에서는 벤치마크보다도 성능이 훨씬 더 높게 나오는 그런 결과를 보였다는 점에서도 이 논문은 의미가 있는 그 연구인 것으로 그렇게 정의하고 있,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 논문에 대한 주요 내용을 공유드렸는데요. 공유드렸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